경기도교육감 임태희 당선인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13년 동안 이어진 진보교육의 대대적 개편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취재 기자와 조금 더 짚어보겠습니다. 네, 서진석 기자, 이 선거운동 기간부터 이제 임 당선인을 쭉 취재해왔는데요. 이번 보수 성향 교육감 당선의 의미 어떻게 보면 되겠습니까?
네, 임태희 성기선 후보는 선거운동 기간 혁신교육을 두고 연일 충돌했습니다. 대표적으로 9시 등교제, 혁신학교, 자유학기제 등의 의제에서 대립했습니다. 이재정 경기교육감 시절부터 경기도 교육을 연구하고 설계해온 성기선 후보는 혁신교육을 보완, 계승하자는 입장이었고요. 반대로 임태희 당선인은 10년 넘게 이어진 혁신교육의 구체적인 성과가 없다, 오히려 아이들 학력을 떨어뜨렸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임태희 당선인이 득표율 54.7%로 당선되면서 경기도의 혁신교육에 대한 전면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민심이 반영됐다는 분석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선거운동 과정에서 사실 가장 설전이 많이 오갔던 주제가 방금 얘기한 혁신학교의 성과 아니겠습니까? 이 경기도에서 시작된 이 혁신학교, 그간 성과는 어땠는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전체 경기도 초중고 가운데 혁신학교가 차지하는 비율이 57%로 절반이 넘는데요. 하지만 경기도뿐 아니라 서울에서조차 이 혁신학교에 대한 학부모의 반발이 거세기도 하고요. 또 선거운동 과정에서도 고양시의 한 초등학교에서 혁신학교 전환에 반대하는 학부모들이 집회를 열기까지 할 정도였는데요. 혁신학교가 일반 학교보다 학업 수준이 떨어진다는 우려가 여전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경기도교육청을 취재해봤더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혁신학교 학생의 학력에 대한 전체 데이터는 없었습니다. 개별 학교에서 학생들의 성취 수준을 파악하고 있을 뿐 교육청 차원에서 전체 학교의 성과와 관련된 자료를 모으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정밀한 성과 평가 없이 양적으로 팽창해온 건데 임태희 당선인 역시 이 같은 지점을 문제로 삼고 원점 재검토 입장을 밝힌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게 성과가 없다 보니까, 연구한 게 없다 보니까 이런 논란들이 발생한 것처럼 보이는데, 근데 졸업생 일부를, 혁신학교 졸업생 일부를 연구한 결과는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의 출연기관인 경기도교육연구원이 최근 10년간 혁신학교를 다닌 학생들을 추적한 종단연구 소개해드리면요. 경기도 소재 혁신학교에 다닌 적이 있는 성인 2천여 명을 지난해 조사한 결과입니다. 일반 중학교를 나온 뒤 혁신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지방 사립대에 진학할 확률이 8% 증가하고 서울 소재 대학에 진학할 확률은 5.8% 낮아졌습니다. 하지만 혁신중과 혁신고를 모두 졸업하면 결과가 달랐는데요. 이 경우엔 혁신학교를 아예 다니지 않은 집단보다 지방 사립대에 진학할 확률이 18.9% 낮아지고 서울 소재 대학에 진학할 확률은 13.9% 증가했습니다. 또 일반고와 혁신고 졸업생들 사이에서 내신 성적과 수능 성적에 대한 차이가 유의미하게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혁신학교의 도입 취지가 과도한 입시교육 대신 토론 중심의 교육, 학생 주도의 교육을 확대하자는 것인 만큼 새로운 경기도교육청이 혁신학교를 평가할 때 학업 성취도와 입시 성적 외에 다양한 지표를 적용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경기도에서 사실 올해 새로 지정된 혁신학교만 500곳 가까이 되죠.
그렇습니다.
1년 새 50% 가까이 급증을 한 건데요. 이 양을 늘리는 것만큼 질을 높이는 노력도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또 경기교육이 중요한 이유가 아무래도 전국적으로 확산된 정책이 경기도에서 시작된 게 좀 많았기 때문인 걸로 보이는데요. 이번에도 이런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요.
네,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혁신학교와 9시 등교제 모두 경기도에서 시작됐죠. 임태희 당선인이 내세운 공약 역시 전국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온종일 책임 돌봄 공약인데요. 0세부터 13세까지의 아동과 학생에게 연령대별 체험 중심의 돌봄을 저녁 8시까지 제공하고 AI 기반의 진로 적성 프로그램, 그리고 예체능과 원어민 교육까지 제공하겠다는 건데요. 임태희 당선인은 후보 시절 전국 13개 시도의 중도, 보수교육감 후보들과 연대를 결성했고 실제로 대구와 부산 등 6개 지역에서 연대 소속 후보들이 대거 교육감에 당선됐습니다. 이들은 당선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정책연대를 펼치기로 한 만큼 돌봄 공약뿐 아니라 진단평가 강화 등 각종 분야에서 정책적으로 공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